부업으로 월 100만원 정도의 월급의 수익을 원하신다면 당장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셔야 합니다. 현재는 애드센스 승인만 받는다면 네이버 블로그보다 더 빠르고 쉽게 매달 수익을 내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아쉽게도 아무런 투자 없이 무자본으로 글만 써도 돈을 벌 수 있는데 그걸 모르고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지 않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시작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미 상위 10%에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 대부분의 90%의 사람들은 생각만 하고 시작조차 하지 않거든요. 만약 기존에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다가 접으신 분들이라면 바로 다시 시작을 하셔야 하고, 그리고 오늘 처음 알게 되신 분들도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게 되시면 하루아침에 바로 수익이 생기진 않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포스팅이 누적이 되면 매달 월세처럼 수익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굿쉐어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잡과 부업을 통하여 월급에 추가적인 돈 버는 방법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점점 월급만으로 생활하기에는 힘들어지는 현상 때문인데요. 만약 구글 애드센스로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을 기회로 삼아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초보자가 애드센스로 수익을 만들려면 유튜브를 하거나 워드프레스 같은 개인 홈페이지에 애드센스 광고를 달아야 하는데, 다들 잘 아시겠지만 유튜브를 하기에는 원고도 써야 하고 영상 촬영, 편집, 시작하기에 공들여야 하는 시간도 많고, 워드프레스 같은 사이트를 운영하자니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호스팅 비용도 들어가고 웹 프로그래밍을 할 줄 알아야 하는 높은 난이도 때문에 사실상 초보자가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도 조금만 공부하면 가능한 티스토리 블로그를 시작하는 게 부업으로 수익을 만드는 방법 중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티스토리 블로그를 왜 추천하는지 좀 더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티스토리 블로그를 해야 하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들어가는 초기 비용이 없다. 만약 여러분이 월 100만원 정도의 월세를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다면은 여러분의 명의로 아파트나 건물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커다란 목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티스토리 블로그는 네이버 블로그와 마찬가지로 계정만 있다면 무료로 블로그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다른 초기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블로그 포스팅만으로 수익을 만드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이런 아무런 리스크가 없이 누구나 시작할 수가 있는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는 것에 있어서 전혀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에 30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해서 조금씩이라도 바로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달 수 있다. 네이버는 약간 폐쇄적인 정책으로 블로그에서 네이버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광고가 아니면 다른 곳에서 제공하는 광고를 넣는 게 거의 불가능하지만, 티스토리 블로그는 네이버 블로그와 다르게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구글 애드센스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구글에서 운영하는 광고 사이트이며 내가 블로그를 가지고 있고 일정 조건만 된다면 광고를 블로그에 넣게 해주고 사람들이 광고를 클릭하면 그에 따른 광고 수익을 지급해주는 것이 구글 애드센스입니다. 세 번째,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티스토리 블로그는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어느 정도 포스팅의 양을 확보하고 구글의 경우 한번 상위 노출이 된다면 노출된 블로그의 문서가 쉽게 뒤로 밀려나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도 현재 운영 중인 티스토리 블로그가 있는데요. 상위 노출을 유지하고 있는 글들이 있어서 매달 한 번도 빠짐없이 꾸준한 수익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 네이버 노출이 다시 가능해져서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이건 최근에 변경된 사항인데요. 네이버는 로직을 정말 자주 변경하는 검색 엔진으로 유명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네이버 블로그 탭에는 티스토리 블로그가 노출이 되지 않도록 접근을 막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다시 로직이 변경되면서 티스토리 블로그가 네이버 블로그 탭에 노출이 되면서 더 많은 유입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블로그의 유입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광고 수익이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티스토리 블로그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점유율이 높은 네이버 블로그에도 다시 노출이 되고 있는 만큼 고민 없이 빠르게 시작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환율도 오르고 네이버 블로그 노출도 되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티스토리 블로그를 해서 돈을 벌기에 최고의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조금만 시간을 들여서 블로그를 하나 두 개씩 포스팅 해나가면 지금은 월 100만원 정도는 금방 버실 수 있습니다. 아직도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고민 없이 바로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정보와 도움이 되는 꿀팁을 가지고 영상을 자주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